할렐루야! 어, 오늘도 오직 주님만 자랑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한 장 말씀의 이해를 돕는 디딤말씀의 조정현목사입니다. 어, 사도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강조하며 오직 그리스도만을 자랑해야 한다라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성령으로 봉사하며 자기 부인을 통해 예수님을 드러내는 일보다 중요한 것은 절대 없다고 분명히 밝힙니다. 바울은 육체를 신뢰하는 자들의 경우 실질적인 마음의 변화가 없기에 그들을 가리켜 거짓된 교훈을 전하는 개, 또 잘못된 가르침으로 행악하는 자라고 선언합니다. 사실 바울은 유대교의 기준으로 완벽한 조건을 가졌기에 얼마든지 자랑할 조건을 갖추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신뢰했던 모든 것을 해로 여길 뿐만 아니라 오히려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이 가장 고상한 지식임을 여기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일이 내 삶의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할 일입니다. 내 삶 가운데 그리스도보다 소중히 여길 것이 없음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 삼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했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도전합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 여전히 명목상 그리스도인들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들을 가리켜 예수님의 희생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자기를 자랑하며 또 세상의 쾌락과 욕망에 집중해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대신 수치스러운 행실을 자랑해 그 결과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 시민권의 출처가 어디로부터 나온 것인지 각인시킵니다. 로마 시민권을 자랑으로 여겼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칭하면서 재림의 그날에 영광의 몸으로 변화될 것을 기대하며 주 안에서 바로 서라 라고 권면합니다. 이는 이 땅을 살아가는 내 모습과도 그대로 연결됩니다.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로 살아가는 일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큰 복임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며 천국 소망을 가지고 천국의 삶을 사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